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한 걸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바로 유희왕 덕력 테스트입니다. 제가 이런 컨텐츠를 한참 유희왕 컨텐츠 즐기고 있었을 때 좀 되도록이면 빨리 했었어야 되는 건데, 제가 2년 동안 잠수를 때려가지고 이렇게 뒤늦게 하게 되었습니다. 조금 뒤늦게 하는 거기는 하지만 그래도 즐겁게 한번 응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 문제는 총 20문제 객관식이고 난이도는 중급입니다. 제가 유희왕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약간 난이도를 조금 조정을 했으니까 그래도 유희왕을 오랫동안 한 사람이라면 진짜 쉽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긴 말을 생략하고 그럼 지금 바로 유희왕 덕력 테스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그럼 이끄세! 다들 문제 푸셨나요? 오늘 유희왕 덕력 테스트 문제들의 총 정답은?
정답을 맞추신 분들은 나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이거는 강요하는 거 아니지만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